안녕하세요. 토니의 세상의 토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동영상을 같이 보면서 내가 왜 그때 저런 전략을 썼고 저런 플레이를 했었는지 리뷰를 갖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한번 이 영상을 같이 보기 전에 간략하게 제 설명을 드리면은 저는 일단 만으로 35이고요. 사실 2008년도를 거의 은퇴 경기라고 생각하고 2008년도 이후로 좀 내가 늙지 않았나. 아무래도 나이가 있고 기존에 있는 선수층들은 점점 더 어려지는 게 보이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사실 전국대회를 안 나갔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저보다 한 살 형이 있어요. 청주에 같이 수련을 하면서 만났던 형이 있는데 그 형은 이제 끊임없이 계속 개발하시고 대회도 나가시고 택견뿐만 아니라 무에타이 이런저런 대회를 계속 나가시는 거예요. 정말 영감을 많이 받았습니다. 모티베이트를 많이 받아가지고 나도 한번 좀 너무 이렇게 나이 핑계 대지 말고 한번 대회를 한번 나가보자. 특히나 이제 회사 생활 하면서 몸무게가 정말 많이 불었습니다. 올해 1월 달에 100kg를 찍어가지고 아 진짜 이거 이러다가 진짜 큰일 나겠다. 올해 일단 몸을 만들고 뭘 좀 하자. 이 대회 때까지 82kg를 맞췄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제 6월 달에 운동을 하다가 이 실수로 종아리 팔이 크게 왔어요. 거의 4개월 동안, 4개월, 3개월 동안 한 18kg를 뺀 거죠. 체중 감량한 만큼 성과를 한번 내보자. 이런 목표를 가지고 경기에 임했었습니다. 일단 한번 영상을 같이 한번 보면서 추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인대 이동원 선수, 충북택견의 홍석일 선수의 경기가 되겠고요. 이전 경기가 상당히 빠르게 끝났습니다. 채 30초도 걸리지 않았기 때문에 시원시원한 택견의 모습을 한번 볼 수가 있었고 정석적인 플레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상대방이 이동원 선수라는 상대방인데 용인대시더라고요. 용인대학교가 사실 이 동양무예학과라고 택견이 전문
손을 한 번 안 쓰고 발로 다
네,
과목처럼 이렇게 있어요.
딴 쪽으로 다 이긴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조금 당황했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서 앞을 보잖아요. <laughs> 이게 조금 할 말이 있는 게 13년 전에는 앞에 심판분께 먼저 인사를 드리고 그 다음에 상대방하고 인사를 했어요.
홍석일 선수가 철릭을 입고 있습니다. 1989년생이고요. 자, 이에 맞서는 이동원 선수는 2019년에
이게 별게 아닌 것 같은데 저의 전략이 있거든요. 왜냐면은 이거대로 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앞에 심판한테 먼저 인사를 올리고 그 다음에 상대방하고 인사를 하는 시스템이었는데, 이 선수 그래도 대회를 많이 뛰어봤구나. 아, 택견에 대해서 좀 안 해. 이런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는데 시스템이 바뀌었더라고요. 이걸 몰랐어요. 근데 사실 이런 별거 아닌 것들이 택견뿐만이 아니라 여러 대회를 나갈 때마다 다 똑같습니다. 이 주최 측이나 심판한테 가급적이면은, 아, 저는 이 시스템에 대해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이거를 impression을 줘야 돼요. 근데 이게 13년 동안 이게 룰이 바뀌었을지 시스템이 바뀌었을지를 생각을 못했죠. 여기서도 하나의 실수가 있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준비를 해갔어야 되는 건데 그걸 못했어요. 처음에 그래가지고 딴 데 보고 있었을 때 심판이 뭐야 얘는 왜 저기 봐?
있었던 제15회 대통령기 대회에서 남자 고등부 막급에 출전을 했군요. 3위를 기록했었는데 체급을 많이 줄였네요.
저는 18kg를 뺐는데 상대방도 몸무게를 많이 줄였다네요.
자, 막급에 출전했던 선수가 일반부로 진학을 하면서 체급을 줄여서 출전했습니다. 과연 어떤 모습일지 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제가 하단 공격을 떨어져가지고 하는 하단 공격을 처음에 많이 했어요.
이렇게 체급을 올리는 선수도 있지만 줄이는 선수도 있잖아요.
왜냐면은 이 대회의 분위기를 좀 파악해보자. 그게 우선적으로 가지고 있는 저의 전략이었습니다.
자, 이동원 선수가 이제 바로 체급을 올려서
그리고 옛날에는 발차기를 자주 하는 선수가 많이 없었어요.
내려서 출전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왜냐면 발차기를 하다가 붙잡히면은 찬 사람의 손해거든요.
선수가 이제 시작하자마자 공격이 좀 없다 보니까 주의를 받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약간 룰이 많이 변하면서 차기를 하는 선수들이 많아졌습니다.
발을 한번 올려봤던 이동원.
제가 이제 이 가로지르기를
탐색전의 양상이 좀 펼쳐지죠.
네.
중간중간 차는데 상대방의
조심.
네.
중심 같은 걸 확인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이 사람의 밸런스가 어느 정도 이렇게 잘 잡혀 있는지,
이런 공격 한 번에 성공할 수 있는 게 택견이에요.
네, 홍성일 선수 딴 쪽을
자, 한번 밀어봤습니다.
이런 것도 상대방의 중심을 확인해 보려고 가로지르기를 이 옆구리 쪽에 찬 거죠.
가로지르기. 났죠.
자, 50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경기는 이렇다 할 공격이 좀 나오지 않고 있고, 자, 이렇게 되면 다시 주의를 받을 확률이 있어요. 아, 격기예요.
이 격기를 받았는데 적극적인 공격을 안 한다고. 예전에는 시간 제한이 없는 대회를 제가 많이 뛰었었고, 시간 제한이 있는 대회도 거의 한 라운드당 3분이었거든요. 근데 이번 대회부터 2분으로 바뀌었어요. 2분으로 바뀌면 얼마나 더 그 경기가 압축됐겠습니까?
그러면 공격을 더 적극적으로 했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준비가 안 됐었습니다. 그래서 격기를 양쪽 다 받았죠. 양쪽 다 받아서 이 페널티 게임으로 들어가는데, 제가 사실 이 격기 게임에서 승률이 거의 한 8, 90%가 넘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기고 보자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탐색전 상황에서 격기가 주어진다 그러면 절체절명의 위기이자 기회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전 여기서 이겼다고 생각했어요. 확률적으로 그렇고 저거 이기지 않았나? 쿵쿵 이렇게 떨어졌을 때 쿵 소리 제가 먼저 낸 것 같은데 내가 다음에 낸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확실하게 이기려고 같이 넘어진 거예요. 같이 넘어지면서 이 공격을 깊숙하게 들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같이 넘어졌는데 이겼다고 생각했는데
애매하죠? 네, 지금 심판도 주심도 정확하게 판정을 보류하고 있습니다.
무효인 것 같다.
참 애매하게 떨어졌네.
네, 확인을 아마 하지 않을까 싶은데
네.
어쨌든 넘어가긴 했어요. 자, 느린 그림으로 다시 한번 볼 수 있는데, 자, 확인 먼저 받을까요?
이 제 골반이냐 아니면 상대방 머리냐 이건데
어떤 판정을 내릴지.
형이 먼저 넘어간 것 같긴 한데, 다른 것 같. 예.
머리가 먼저 닿지 않았나?
인정하는데.
<laughs> 이게 애매하죠. 애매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방금 전 게임은 그냥 제 공격이 무효 처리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청이 공격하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오!
제가 공격을 피했다고 이제 주의를 받게 되는 영상인데요. 택견은 그런 게 있어요. 택견은 수련 과정에 하단 공격 따로 배우고 상단 공격 따로 배웁니다. 그걸 이제 콤비네이션으로 하는데, 저는 이제 공격을 한번 받아줘야 된다라는 얘기는 들었어요. 대회를 뛰기 전에. 근데 제 목덜미를 잡았으면은 공격이 들어왔네? 라고 생각하고 하단 공격 들어오면은 그냥 피한 건데, 그게 왜
지금 청 공격이잖아요?
네.
그렇죠. 반격을 했다 그래서, 예.
그렇죠, 그렇죠.
이 반격은 아니고 사실 이제 목덜미를 잡았길래 발을 뺐어요. 저한테 공격을 좀 강하게 걸려고 회목치기를 들어가는데 자기 그 회전력에 자기가 넘어진 거죠.
다시 제격.
재격기.
아, 지금 발을 뺐어요,
이것도 이 목덜미를 잡았길래 제가 다리를 뺐죠.
지금.
네, 이러면 안 되잖아요.
공이, 예, 안 되죠.
근데 그래서 이 뒷배 이제 서포트 해주시는 분한테 어?
저게 대접이거든요. 상대가 이렇게
잡았잖아요. 그래서 뺀 건데? 이렇게 <laughs> 얘기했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걸 나중에 가서 알았어요.
아, 지금 어떻게 판정이 되는 거죠?
격기가 세 번이 돼서,
그래가지고 어?
네.
제가 왜 또 격기를
청 선수가 승을 줬네요.
승리를,
예.
받아가지고 지죠?
격기를 대접했는데 발을
이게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바뀌었어요.
격기를 계속했기 때문에,
옛날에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옛날에 2년
두 번만 받으면 원래 격기가 있으니까.
네, 아, 그렇죠.
전에 바뀌었대요. 그래가지고 2년 전, 전 13년 만에 대회를 나가지고
그러니까 격기가 주어졌을 때도, 네, 이렇게 빼는 장면에 대해서 문제를 삼은 건데, 사실은
그렇죠. 발을 이렇게 뺐잖아요. 예. 예, 예, 예.
이 보시면
이러면 안 되잖아요.
공격할 수 있어요.
그렇죠.
이 가운데 심판분이 승을 줄 때 되게 어이없다는 식으로 승 <laughs> 이렇게 주시잖아요.
아, 지금 어떻게
격기를
얼마나 어이없었겠어요. 아니 선수라고 해가지고 나온 애가 이 룰도 모르고 이 어이없이 이렇게 그냥
저게 대접이잖아요. 대접을 상대가 나를 공격할 수 있게 발을.
그러니까 페널티킥 상황에서 비유하자면 공을 차기 전에 움직이면 안 되거든요.
이 격기 세 번에 한 라운드를 빼앗기니까
예, 예. 그렇죠. 그거랑 똑같.
이 심판부도 굉장히 어이가 없다고 생각하셨겠죠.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 안 되는데 홍성일 선수가 두 번이나 그렇게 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네,
격기 3개로.
여기서 저한테 이 귓속말로 한마디 하십니다. 발 빼지 마세요.
격기 3개를 받으면서 경기를 내주는데, 아, 이거는 좀 아쉬운데요.
네. <laughs> 아쉽죠.
차라리 대접을 하고 버텼어야 되는
예.
이때는 정말 지더라도 임팩트를 보여줘야 된다. 배수의 진을 쳤습니다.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노렸죠.
상황인데, 그러나 네.
오! 야, 왼발. 밥발차기로.
아, 그 아쉬움을 달래고 있는 것 같아요.
저 때는 임팩트를 주지 않는 이상 앞으로 경기가
네. 저희도 예상치 못했던 장면이 나왔어요.
정말.
내가 더 유리하지 못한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는
급하게 먹고 나온 것 같아요.
예.
다시 한번 장면이 나오는데 저희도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부분이 크다. 그러려면은 거리보다는 차기로 이기자.
정확히 들어갔네요.
네, 지금 뭐 완벽하게 들어갔고.
밥발차기.
시작하자마자 노렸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진작 좀 이렇게 <laughs> 하지.
자, 이제 1회전 경기를 아쉽게 또 어떻게 보면 허무하게 좀 내줬기 때문에 2회전에 들어오면서 마음을 좀
저 밥발따기는 사실 이제 제가 자주 하는 기술 중에 하나예요. 어떤 식이냐면은 상대가 가드를 하고 있는데 그 위로 날아와서 때리는 거거든요. 이 발차기로 제가 승을 가져가는 경우가 30% 정도 된다고 하는데 엑스트라 50%가 대부분 저 발차기였어요.
가드 위로 해가지고 상대방을 때리는 거기 때문에 심판이 잘 못 보면은 승을 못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 심판마다 가드 위로 쳤으니까 승을 주지 않는 경우도 되게 많았고 좀 억울한 부분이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비디오 판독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유리할 수 있겠다. 내가 그래서 차기를 하는데 승리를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졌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되면 3회전이 더 기대가 돼요.
아, 그러네요.
이동원 선수도 무심결에 지금 한번 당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대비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진정한 승부가 나오겠네요.
네. 오늘 또 특이한 장면들이 <laughs> 많이 나오는데요.
아,
자, 시작하자마자 이동원 선수가 역시 공격적으로 나서죠.
겨치기, 두루치기.
자, 잘 피했습니다. 연속 발차기.
예, 발도 좋고요.
오우.
방금 전 발차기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자꾸 발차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은 상대방은 발차기를 위주로 하고 저는 거리를 자꾸 하면은 제가 주의를 받거나 격기를 받을 확률이 더 높습니다. 왜냐면은 발차기가 조금 더 적극적인 공격이라고 이렇게 이미지가 강해요. 그러면 이 승률은 거리를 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가져가는 경우가 있지만 이 심판이 주는 경기의 흐름은 발차기를 하는 사람한테 더 유리하게 적용해 줍니다. 심판한테 저도 적극적으로 공격하고 있다라는 신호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전처럼 조금 의미 없는 발차기가 중간중간 나옵니다. 이걸 맞추려고 하는, 승을 얻으려고 하는 발차기가 아니에요.
아까와 같은 밥발따기 막혔고,
네. 자, 눈치를 살금살금 보면서 발질 한번 올려보는데 서로가 대비가 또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하면서 상대방이 발차기를 몇 번 정도 하고 있는지 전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요.
자, 여기서 이제 주의가 또 주어지나요? 자, 두 선수 다 주의예요. 자, 붙으라는 얘기가 되겠죠.
네,
오, 인정이 되나요?
어,
아, 인정이 됐습니다.
제가 상대방이 발차기를 많이 했었으니까 나도 발차기를 보여줘야겠는데 이번에도 좀
이 선수도 마찬가지의 기술로 3회전까지 따냈습니다.
타이밍을 한번 노려보자 라고 생각하면은
네,
1회전을 허무하게 내줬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저 밥발따기 같은 경우에 상대방하고의 거리와 이 상대방의 가드, 위치, 파악하고 타이밍만 딱 정확하게 잡으면은 제가 발을 올리기 전부터 알아요. 아, 나는 지금 여기서 얘를 맞출 수 있는 발차기를 찬다. 이걸 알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 이겼네 라고 생각하고 또 돌아서는 거죠. <laughs>
역전을 했네.
네, 거기에 굴하지 않고 결국엔 역전까지 만들어냈어요.
음,
지금도 이렇게 보면은 대회가 끝나고 이쪽으로 가잖아요. 근데 이 상대방 선수는 제 이제 그 뒷배 분한테 인사를 하면은 저도 사실 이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이 시스템이 바뀐 걸 몰랐어요. 얘 왜 내 쪽으로 오지? 이 나가고서 인사드리고 그랬거든요, 옛날에는. 그래가지고 이거 진짜 내가 안 나가는 사이에 진짜 많이 바뀌었구나.
또 아마 정확하게 좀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 아, 그렇죠.
음,
네. 오른쪽 얼굴, 아, 그러니까.
저는 사실 많은 분들을 기억을 해요. 성함은 기억을 못할 수 있어도 옛날에 이제 한 경기 한 경기 이렇게 뛸 때 그 기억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소중했었기 때문에 13년 전에 이렇게 대회 심판을 보시던 분이 아직도 심판을 보시고 계시고, 그리고 그 뒤에 이제 또 얼굴은 다 기억을 하죠. 존경하는 분들이었고, 사실 그 아나운서를 봐주신 장인재 선수, 장인재님 같은 경우에는 이 최상위급에 있던 선수 출신이세요. 그래서 되게 이 존경심을 가지고 있는 분 중에 한 분인데 아무도 사실 저를 기억하는 분은 없죠. 기억할 이유도 없고. 근데 이제 대회가 끝나고서 이렇게 나가는 길에 자꾸 부르시더라고요. 야, 너 뭐 하던 애냐? <laughs> 몇 기야? 지도자 몇 기야? 이렇게 언제 시작했어? 혹시 다른 택견 했니? 이런 거 <laughs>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다른 택견, 그러니까 택견에도 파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썰도 좀 나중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13년 전에 선수 생활도 하고 사실 다른 것도 하나 하고 있었어요. 당시에 이제 파가 여러 개가 있었는데 일종의 키보드 워리어 <laughs> 같은 걸 해서 이제 다른 택견, 그러니까 파가 다른 그 택견 하시는 분들과 토론이나 아니면 논쟁을 좀 많이 했었고 중간중간 많이 섞었어요. 그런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도민체전은 이 제가 수련하고 있는 대한택견의 룰로 하는 게 아니고 도민체전은 또 다른 룰로 해야 돼요. 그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대회 자체가 전혀 색깔이 달라요. 를 다시 한번 보면서 이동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올해가 대학교 1학년 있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앞으로도 창창한 분이 있고, 지는 해와 이 친구는 이제 올라가는 해라서 <laughs> 고등학교 때는 이제 메달을 땄었다고 하더라도 일반부에서의 경기와 고등부의 경기는 좀 많이 색깔이 다릅니다. 그거는 사실 택견만이 아니라 복싱이든 킥복싱이든 고등부 경기와 일반부의 경기는 많이 차이가 나요. 그런 부분을 생각하면은 이동원 선수도 훨씬 더 좋은 경기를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8강 경기는 이걸로 마치고 4강 경기를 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